후, 도착했다. 칠월 칠일 수요일, 정확히 미래에 도착했군. 안녕하세요, 김포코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손꼽아 기다린 그래, 이거야! 이 신상 카드들을 미래에서부터 손에 넣으면 포켓몬 카드 세계 최강이 될 수 있어! 게다가 여기 들어있는 모든 카드들이 무려 전종 홀로! 와, 전종 홀로라고? 번쩍번쩍 하던데? 게다가 덱이라서 바로 배틀도 할 수 있잖아. 아, 그래서 제가 혹시 배틀할 때 눈부실까봐 이렇게 선글라스도 준비했죠. 아, 이제야 이 덱들을 좀 볼 수가 있겠네. 이게 반짝반짝 해가지고. 어? 아, 큰일 날 뻔했다. 저 김포코랑 마주치면 시공이 뒤틀려 버린다고. 나 뭐 본 거 같은... 아닌가? 아, 죄송합니다. 다시 들어가겠습니다. 아, 자, 그래서 이렇게 아, 또 어떻게 하지? 저 하이클래스 덱들을 손에 넣지? 자, 이렇게 멋진 하이클래스 덱. 잠깐만요. 저 아까 점심시간 떡볶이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. 아, 네, 갔다 와야 돼. 다들 갔군. 하이클래스 덱, 넌 이제 내 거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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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원하다. 어? 응? 뭐야? 하이클래스 덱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뭐야, 어디 갔어? 감독님, 이거 어디 갔어요?
김포코는 몇 월 며칠 무슨 요일에 미래로 갔을까요? 가장 재미있었던 장면은 무엇인가요? 추첨을 통해 총 네 분께 하이클래스 덱을 보내드립니다.